안녕하십니까. 호떡치기 장인 호떡스입니다. 여러분, 마스터이는 왜 정글로 가야 할까요? 요번 정글 패치로 인해 갱갱 메타가 시작된 지금 마스터이는 더 이상 정글로 갈 가능성이 너무 희박해졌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바로 원딜 마스터이입니다. 이번엔 약 파는 게 아니라 진지하게 연구해서 찾아낸 new meta입니다. 제가 말하는 조건만 맞춘다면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역관광으로 캐리를 해낼 수 있죠. 그럼 자세한 내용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바로 가시죠. 오늘따라 굉장히 상쾌한 하루네요. 왠지 부시 안에서 계속 있고 싶은 느낌은 지랄. 내 스펠 내놔요 시부라. 그래도 살았으면 됐죠. 설마 저길 또 들어가서 죽는 일은 일어나지 않겠죠. 야, 이 버러지 새끼야. 괜찮습니다. 제가 왔으니 이제 여기는 죽음의 땅으로 바뀌겠죠. 라인전을 시작해 봅시다. 일단 라인전 시작 전 마스터이 원딜의 조건을 말해드리기에 앞서 혹시 좋아요 누르셨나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누르러 가세요. 누르셨나요? 오케이, 시작. 원딜 마이의 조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서폿과의 조합입니다. 마스터이와 가장 잘 어울리는 서폿은 알리스타, 렐, 갈리오 등 같이 들어가 한방 싸움을 노릴 수 있는 서폿. 두 번째로는 블츠나 노틸 같은 그랩챔과의 합이 가장 잘 맞습니다. 하지만 룰루, 소라카 등 일명 해지 챔프가 서폿으로 온다면 그 순간 원딜 마이는 그냥 상대 원딜 딜량 그래프 자판기가 되니 조심해야죠. 그래서 마이 원딜은 서폿과의 조합이 정말 중요합니다. 현재 저의 서폿은 바드네요. 조합이 막 좋은 건 아니지만 이 정도면 마스터이 숙련도로 커버칠 수 있는 정도의 조합입니다. 그럼 바로 실전으로 가보도록 하죠. 마이 원딜은 보시는 것처럼 킬각이 보이면 자유롭게 붙어서 킬을 따낼 수 있습니다. top이나 미드에 비해서 서포 덕분에 킬도 쉽게 딸 수 있어서 원딜 마이가 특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도 킬각이니 바로 들어가 줍니다. 마스터이는 다른 원딜에 비해 초반 딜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소규모 한타도 압도적으로 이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모르가나까지. 모르가나, 몰가나, 뭘까, 뭘 아이씨8. 어쨌든 이런 식으로 3kill만 주워 먹어도 11분의 1코어는 나올 겁니다. 여기서 원딜마이의 조건이 하나 더 나옵니다. 바로 자객의 발톱을 올려주는 건데요. 자객을 가주시면 bottom이 진짜 너무 쉽게 이겨버립니다. 100번 말하는 것보단 한 번 보는 게 낫죠. 지금 바로 보시죠.
보시는 것처럼 진짜 너무 허무하게 순삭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근데 솔직히 상대 조합이 이상한 것도 있어요. 애쉬 서폿 이지라. 아무튼 이런 식으로 bottom을 터뜨려준 뒤에는 기존 암살자 마이처럼 플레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최근 정글 패치로 인해 마스터이가 정글의 설 자리는 거의 없어진 것 같고 라인을 가자니 top과 미드는 카운터가 굉장히 많아 플레이하기 힘든데 원딜로 가주시면 서폿과 조합만 잘 맞는다면 그냥 캐리할 수 있습니다. 이상 원딜 마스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멋진 매드 무비 싹 보여준 다음에 영상 끝내려고 했는데 아니 이게 진짜 전적이 미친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 정도면 랭겜에서 써도 되겠는데.
라고 해서 시작된 랭겜 원딜 마스터이, 우리 서폿도 당황스러울 것이니 침착하게 한번 믿어보라고 말을 해줍시발. 돌리지 말걸 야발. 하지만 저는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좋아. 마이 원딜과 가장 잘 맞는 서폿 중 하나, 갈리오. 갈리오의 유체화와 정화로 빠른 한방 싸움이 가능해지겠죠. 일단 말로만 하면 설득이 안 될 것 같으니 실력으로 보여드려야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초반에 말해드린 서폿과의 조합의 중요성이 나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갈리오가 같이 들어가주니 2렙부터 쉽게 킬을 딸 수 있었죠. 그때 우리 갈리오가 저의 엄청난 실력에 감탄했는지 핑을 오지게 찍네요. 드디어 마스터이 원딜도 인정을 받나 봅니다. 아무튼 6렙 대 4인 다이브로 이득을 보고 여기서부터 아마 갈리오의 인식이 바뀌었을 겁니다. 플로 제라스 스킬 피해주면서 궁 이속으로 드리블, 마지막으로 다이애나까지 잡는 모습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팀은 물론 갈리오도 슬슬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뀌고 있죠. 여기서 또 마스터이가 자객을 가야 하는 이유가 나오죠. 자객 마스터이에 묻힌 역관광 한번 보시죠.
게임 시작 전엔 던진다던 갈리오가 이젠 제 옆을 지켜주는 든든한 서폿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간관계는 어떻게 될지를 몰라요. 믿고 있었던 top이 던진다든지 개 못하는 줄 알았던 잭스가 왕귀를 해서 캐리를 해주던 그 뒤로 그 사람의 신뢰도는 최상을 찍게 되는 거죠. 영원히 믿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살짝 삐끗한 것은 여러분의 영원한 신뢰도를 얻기 위한 발판일 뿐입니다. 뭔 개소리냐고요? 글쎄요. 아마 여러분도 이 뜻을 알게 되지 않을까요?
적은 여럿, 검은 하나.
자, 그럼 원딜 마이 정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기존 암살자 마이랑 똑같이 가주시면 되고요. 템은 기존 암살자 템트리에서 드락을 자객으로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서폿은 알리스타, 갈리오, 렐 등 진입해주는 서폿이 가장 좋고 그 다음으로는 불츠, 노틸 등 그랩 챔프가 좋습니다. 해지 챔프는 전혀 맞지 않으니 피해주시고요. 원딜 마이는 약 파는 게 아니라 제가 진지하게 연구해서 만든 뉴 메타이니 한 번쯤 다들 시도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도 매드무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and me together, we could be anything, anything. You and me together, we could be anything, anything. You and me together, we could be anything, anything. You and me together, we could be anything, anything. You and me together, anything, anything. You and me together, we could be anything, anything, anything.